빨갛게 꽃이 피는 곳 봄바람 불어서면 노랑나비 펄펄 날라서 그곳에 나를 쫓는다.
자, 우리 지역에서는 말이죠. 철쭉하면 대운산 철쭉 이거라고 하는데 저도 오늘 대운산 철쭉제는 처음 와봤거든요. 과연 어떤지 이모저모 살펴보죠.
대운산이 부른다. 철쭉이 부른다.
대운산 철쭉 제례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대운산에서 철쭉제가 열렸는데요. 축제의 성공을 기원하는 철쭉 제례로 행사가 시작됩니다.
세차 서기 2018년
무사 태평을 위한 그런 제사고 또 여기 오시는 철쭉제 관광객 여러분들, 산악인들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지내는 아주 경건한 철쭉제례라고 생각합니다.
축제가 열렸으니 풍악을 울려라. 인생은 니나노. 지역 음악 동호인들 대운산에 총출동. 얼쑤 좋다. 이게 누구신가? 아지매들의 꽃 떴다 장민호.
자, 이 대운산 철쭉제와 정말 어울리는 조각꽃미남 한 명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철쭉 남자 장민호.
그러면 이렇게 멋진 조각미남 가수 우리 장민호 씨 철쭉으로 이행시 한번 갑니다.
갑자기요?
예. 철, 오,
철쭉제요. 쭉, 쭉 가라.
<laughs> 장민호 인기도 쭉 가라.
울트라 인기도 쭉 가라.
쭉 가라. 이제 가라.
이제 진짜 가겠습니다. 이제 좀 남아서 할 일 하시죠. 자, 저는 아까 프레임 빠지듯이 빠지겠습니다.
예, 예. 예. 오, 센스쟁이.
여러분은 지금 물 흐르듯 매끄러운 진행을 보고 계십니다. 꽃을 보니 떠오르는 시 한 수, 이곳은 지금 철쭉 백일장이 한창입니다.
철쭉이 피어난다. 예쁜 나비 같은 철쭉이 피어난다. 돌담 사이에 조그맣게 솔방울처럼 나와있는 철쭉. 우리 가족과 함께 예쁜 철쭉을 보며 미소를 짓는다.
이야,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구절은 뭐예요?
우리 가족과 함께 예쁜 철쭉을 보며 미소를 짓는다요.
아, 자, 그 미소 한번 카메라로 향해서 웃는 거예요. 자, 앞을 보고. 자, 엄마 아빠한테 활짝 창범이의 미소 시작. 아하하하.
대부분의 축제가 너무 먹고 마시는데 집중이 돼 있는데 철쭉제를 통해서 문예 행사도 같이 하니까 우리 고장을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고 예, 이게 교육적으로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남창중학교 학생들이 더 고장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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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온양지역 특산물 여기에 총출동. 배고픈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무료 시식회, 무료 시식회.
우리는 요 산에 오신 분들 즐겁고 재밌게 노시라고 맛있는 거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뭐뭐 준비하신 거예요, 어머니?
아, 미나리 김치, 두부, 막걸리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철쭉을 보니 설레는 이 내 마음, 예쁜 철쭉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철쭉 핫플레이스에서 고운 한복 차려입고 인생사진 남기는데요. 하나, 둘, 셋. 아이고야, 근데 여기 화장실 아이가.
예. 예.
마음은 이 한복 입고라도 저 정상에 가고 싶은데
아, 철쭉을 정상에서 만나고 싶은데.
공연이 있어서.
예, 다음 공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근처에는 요 화장실 앞에 요 철쭉이 있으니까.
네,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서신 김에 여기서 공연 한번 합시다.
네. 네, 그러죠 뭐.
자.
에헤야 영산 홍록의 봄바람 철쭉 보러 오세요.
자, 행사장을 지나서 이제 저 정상까지 가면 철쭉 있다 그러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도 올라가 드려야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폴짝. 냇가를 건너. 내가 가는 이 길이 꽃길이기를 바라면서 한 발 한 발 걸어봅니다. 등산 1시간째. 꽃길은 무슨 이 황천길 아이가 황천길.
그냥 꽃집에서 장미꽃 보는 걸로 합시다.
할배요, 저는 아직 멀었으니까 자꾸 부르지 마이소. 지팡이도 부러지고 내 마음도 산산이 부서지네. 철쭉 군락지를 만나려면 관절 건강 꼭 챙기세요.
이야, 잘 탄다. 삼돌아! 철쭉 봤어? 어, 삼돌아. 삼돌아. 어, 삼돌아 그래. 너 철쭉 봤어? 아, 진짜 야, 너 하나도 안 지쳤네. 삼돌아! 삼돌아! 삼돌아 그래! 한 번 더! 삼돌아 그래! 삼돌아! 삼돌아 어디 가니? 삼돌아! <laughs> 이건 그러면 철쭉 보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네.
어때요? 위에 상황은 좀 어때요?
거의 다 꼭대기에 철쭉이.
아, 그러니까 철쭉을 보려면 좀 품을 좀 팔고 고생을 좀 하셔야 되네.
네, 그렇죠. 이쁜 걸 보려면 그렇지.
철쭉이 혹시 아버님한테 뭐라 그러던가요?
다음에 또 오라 돼요.
철쭉이. 그래, 철쭉한테 뭐라 그러셨어요?
예. 아이, 고맙다. 예.
나를 찾는 네가 있어서 내가 다음에 또 오리라.
예.
철쭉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철쭉 보고.
철저 고맙다. 내년에 또 올게.
매년 뵈라.
그 남자는 꽃을 좋아하는 거 알지?
<laughs> 이거 철쭉꽃. 이 철쭉 이 꽃이 피어 있네요. 아, 이 정상 부근 오니까 이제 조금씩 피어오르는 철쭉들이 있네요.
등산을 한 지 1시간 반쯤 흘렀을까요? 철쭉이 반겨주는데요. 아직은 수줍게 고개를 내민 정도입니다.
대운산 제2봉 0.9km. 이제 이 제2봉에 가는 길에 군락지가 어느 정도 지금 꽃이 피어있다 그러니까 저희가 힘들고 지쳐도 한번 여러분께 철쭉 한번 보여드리러 또 갑니다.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다. 아자아자 힘내자.
야, 철쭉 나무는 진짜 많이 보이는데 이제 햇빛이 이제 많이 들어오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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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햇빛 잘 드는 쪽에 오니까 확실히 철쭉이, 오, 여기도 철쭉이고, 오, 뒤편에 철쭉이고, 이야, 사방으로 철쭉이 많이 보여요. 피어있는 꽃들이. 와!
등산 2시간 만에 맛보는 짜릿함, 철쭉 군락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진달래와 비슷해 보여도 철쭉 맞고요. 봄꽃의 막바지를 장식하는 게 바로 철쭉입니다. 수줍게 고개 내민 철쭉을 보려면 이번 주, 만개한 철쭉을 보려면 다음 주에 대운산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만개하라 철쭉아!
와, 진짜 이 대운산 정상 쪽으로 올라올 보람이 있었네요. 다음 주가 되면 그야말로 이 대운산 정상 쪽으로 철쭉이 그냥 쫙 흐드러지게 필 것 같은데, 그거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십시오. 대운산 철쭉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정상까지 가는 길은 힘들어도 철쭉을 보니 마음은 활짝, 얼굴은 더 활짝 피어나고 어깨는 들썩합니다. 네가 가는 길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끝엔 철쭉이 있나니 예쁜 철쭉 보러 대운산으로 놀러오세요.